생리통이 심해질수록 사람들은 대부분 약에만 의존합니다. 하지만 통증을 줄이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몸속 혈류를 되살리는 것입니다. 첫 번째는 온찜질. 따뜻함은 자궁 근육을 직접 이완시키고 막힌 혈류를 즉시 열어줍니다. 두 번째는 가벼운 걷기. 단 이십 분만 움직여도 골반 혈관이 확장되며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세 번째는 오메가삼. 통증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을 근본적으로 억제해 통증 자체를 낮춰줍니다. 네 번째는 마그네슘. 긴장된 근육을 풀어 자궁의 과도한 수축을 멈춰줍니다. 다섯 번째는 따뜻한 국물. 체온이 오르면 혈류가 정상화되어 통증이 빠르게 완화됩니다. 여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. 호르몬이 안정되면 통증 신호가 부드럽게 떨어집니다. 이 여섯 가지는 약보다 부작용이 적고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근본적인 방법들입니다. 지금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이 당신의 통증을 크게 바꿉니다. 몸은 항상 따뜻함과 순환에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.